이야, 와, 대박이다. 와, <laughs> 구경 좀 합시다. 나는 어제 돌아다니다 하나도 못 땄는데. 대박입니다. 아, 오늘도 송이산에 왔습니다. 아내랑 함께. 어디 있는데? 아, <laughs> 그는 따야 되나? 디비졌다 따야 되겠다.
아이고, 아이고,
여기가 송이 몇 꼬타리 있는 곳이죠, 그죠? 여기 잘 크고 있고요. 이거는 어떤가? 아, 이거는 아하, 계산품 멋지게 됐습니다. 피었습니다, 그죠? 등에도 됐고 뭐 계산품도 좋고요. 여기 있고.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거, 이 송이로 크고 있습니다. 여기요. 이제 저런 송이가 있다는 거는 지금 땅속에도 저런 송이가 있을 수 있거든요. 그러니까 송이가 더 날 수 있다는 그런 것인데 얼마나 놔줄지야. 그러니까 저걸 보면요, 물을 안 줄 수가 없어요. 여기 보자. 아니구나. 네, 일단 덮어 두겠습니다. 오늘은 토요일이라서 이 송이를 따봐야 안 되니까요. 그냥 두고 또 이 송이는 크는 걸 지켜보겠습니다. 아내가 또 송이를 발견을 했네요. 역시 아내가 저보다 송이를 훨씬 잘 땁니다. 어떤 거 저기기가 그래 따서 따야 되겠네. 여기가 해마다 송이가 나는 장소거든요. 계속 안 보였는데 여기 하나 보입니다. 여기, 아, 두 개다.
아이고, 이 두 개입니다. 두 개. 이게 이제 작년에 송이를 따고 꽂아둔 나무 막대기거든요. 이거 하고 이거는 이거. 어쨌든 두 개가 났습니다. 여기도 송이버섯 같은데요. 아유, 이 물이 제대로 안 가니까 아주 작네요. 어쨌든 하나 있다는 게 중요하죠, 그죠? 여기 두 송이 크고 있는 장소입니다. 와, <laughs> 와, 정말 좋습니다. 그죠? 아, 지금, <laughs> 아, 좋다. 이런 송이가 많이 나주면 얼마나 좋을까요? 그죠? 아, 참. 어찌 보면은 지금 이런 송이가 좀 많이 나야 주의가 될 그렇거든요. 근데 이제 뭐 일기가 뭔가가 안 맞아서 안 나니까요. 뭐 할 수 없는 거지 않습니까? 그죠? 아, 저거는 완전 1등품입니다. 1등품이면은 어제 청도에서 1kg 경매가가 100만원이 넘었었거든요. 그러면 저거 하나가 10만원이 넘습니다. 10만원이 넘어. <laughs> 아, 이때 버섯이 많이 나면 진짜 행복할 텐데. 예, 감사합니다. 좀 전에 선녀가 발견한 송이입니다. 아, 이제 이것도 뭐 피도록 기다려야 됩니다. 여기도 송이가 하나 나고 있습니다. 아, 상당히 좋네요. 이것도 얼마나 커줄까요? 이제 수분이 얼마나 공급이 되느냐가 문제일 건데, 여기에 집중적으로 수분을 공급을 한번 해 보려고 그럽니다. 여기 스프링클러를 눕혀서요, 집중적으로 수분을 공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어떤 결과가 나오는지.
여기 좀 전에 발견한 거죠. 큰 버섯 두 개 있는데 두 곳이에요. 이렇게 스프링클러 헤드를 눕혀서 집중적으로 수분을 공급을 한번 해 보겠습니다. 그러면은 어떤 결과가 나타날까요? 저는 수분을 많이 공급하면 공급할수록 큰 버섯이 크게 자랄 거라고 봅니다. 그런데 이제 이거는 조금 늦지 않았나 하는 그런 생각도 있는데요. 어쨌든 제 나름대로 한번 이렇게 해 보겠습니다.